어? 집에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그냥 도시락 이렇게 먹는 게 제일 간단한 것 같아요. 요리를 하려면 너무 귀찮아. 이 도시락 이거는 누가 만든지 모르겠는데 혁명이 혁명. 언제든 4분이면은 요리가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채코제입니다. 제가 이제 한국 온 지도 시간이 좀 됐고 이제 슬슬 이제 다음 여행 나갈 간단하게 준비를 좀 할까 합니다. 제가 해외여행 다니면서 오토바이를 몰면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원동기 면허가 있어야지만 오토바이를 빌려준 데가 많고, 지금 제가 다음 여행을 태국으로 잡고 있는데 태국도 마찬가지로 이 오토바이 면허가 있어야지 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면허증 가지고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차합니다.
와, 운전면허 시험장은 한 15년 만인 것 같은데, 20살 때 면허 따고. 오토바이 따는 데는 어딨지? 지금 우리나라 운전면허증이 이제 영문으로도 뒤에 적혀 있어가지고 되는 국가가 뭐 20, 30개 정도 되는데 안 되는 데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하려면 이렇게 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문도 받고 오토바이도 따고 싹 다 준비해서 타고 싶은 거 그때그때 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운전면허 보통이 있으면은 그 필기시험 안 치나요?
일종 면허 있으시면 소형은 안 쳐요.
아, 네네네.
기능만 보시면 돼요.
기능이 이제 운전하는 거죠?
네네.
네네네. 아, 여기네. 아니, 시작과 동시에 3초 만에 바로 불합격.
오, 합격이 더 잘한다.
다음 9번입니다. 9번 이양.
아, 어떡해, 어떡해. 조심아, 어떡해.
와, 이게 진짜 극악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극악인 줄 몰랐는데 지금 26명 중에 2명 합격했어요. 2명. 그냥 아예 처음에 이렇게 꺾는 그 직각에서 다 날아가는데 그냥 한 90%가? 전판에는 합격률이 10%도 안 됐대. 10%도. 한두 명 붙는다는 소린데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지? 아니 이게 지금 합격이 되는 건가? 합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다음 16번입니다. 박재일님. 자, 성함을 내려도 올려드리고, 예, 헬멧 쓰시고 기다리세요. 자, 성함을, 예, 헬멧 쓰고 기다리세요.
이런 아니 이거 따버렸는데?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아닌데? 아, 이걸 온 김에 이제 운전면허 해외에서 하는 것도 받아가야겠다. 그냥 한 번에 싹 다 해버리게. 아, 이거 2종 소형 어렵다 그래가지고 가슴이 답답했는데, 아, 이제 해외에서 운전을 1년 동안 이제 매우 가능합니다. 매우 가능. 아, 진짜 이거 한 번에 진짜 운 좋았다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파티를 해야겠다 오늘. 아, 오늘은 기분이 매우 좋기 때문에 삼겹살이랑 김치찌개 이런 거를 좀 만들어 먹어야겠습니다. 아, 혼자 살면 이게 안 좋아. 너무 많아 양이. 마늘도 양이 많고.
근데 뭐 많아도 이거 나오면 김치찌개 넣으면 되니까. 삼겹살이.
뭐 드시게요? 구워 드실 거예요?
네?
삼겹살 구워 드실 거예요?
네, 구워도 먹고요.
네, 구워 먹을 건 다 여기 있어요.
아, 네. 선생님, 김치에 넣는 거 뭐 있어요? 김치찌개. 네.
여기가 지금 앞다리살 쓸어 놓은 거고요. 찌개용으로.
아, 사장님 혼자 먹으려면 얼마, 어떤 거 사야 돼요? 혼자 구워 먹을 건데.
혼자 구워 드시는 거 요거 하시면 되겠네.
예. 좋은 날 있어. 예. 이게 좀 작지 않을까요?
작으시면은 한 요 정도로 하시면 되겠네.
네. 알겠습니다.
한 건 조금 안 되는 거예요.
네, 오늘 또 이종소형도 닦고 또 기분도 좋은 데다가 오늘 미세먼지가 또 나쁨이에요. 이 미세먼지 나쁜 날에는 이 목에 기름칠을 해야 돼. 그래서 삼겹살을 먹어야 된다, 야외에서. 아씨, 너무 더럽네 이거. 너무 안 썼나? 옥탑방이 다 좋은데 이 먼지에 취약해가지고. 와, 나 삼겹살 구워 먹다가 저승으로 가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이렇게 더러워? 몇 개월 비었다고? 아, 이 새가 똥 싸놨네 씨. 아, 그래도 오랜만에 뭔가 캠핑 온 분위기고, 옥탑방은 이런 약간 감성, 언제든지 구워 먹을 수 있는. 이제 곧 날씨가 또 좋아져가지고 앞으로는 더 좋지 않나. 이 빨판을 깔아놓으니까 이게 뭔가 이렇게 손빨래 할 때 이 빨판이 그 빨래판처럼 돼가지고 손빨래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아, 이게 1,500원짜리 싸구려라 가지고 많이 튀네. 근데 왜 이렇게 맵냐 이거 눈. 아, 근데 원래 이렇게 붓나 이게? 오케이. 고추랑. 아, 이거 다 좋은데 눈이 많이 맵네? 이거 좀 다시 해야겠다. 그냥 뭔가 많이 매운 게 아니라 얘가 뭐 타면서 환경 호르몬 같은 게 바로 이렇게 들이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일단 요거 좀 익은 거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어떤 맛인지. 역시 삼겹살. 삼겹살은 실패가 없어, 실패가. 네, 그럼 오늘 운전면허 한 번에 딴 걸 축하하면서 제가 얼마 전에 옥탑방 이제 계약이 끝나가지고 지금 이제 옥탑방이 3년 차거든요. 옥탑방은 확실히 그런 장단점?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불편한 것도 많아요. 진짜 불편한 것도 많은데 저는 대만족입니다. 저는. 근데 확실히 아파트나 오피스텔보다 당연히 불편합니다. 매우 불편해요. 매우. 근데 또 뭐 요런 건 있다는 거. 아, 얘도 따라야 팔아먹지. 이거 또 이 너무 고장 안 나면 이거 또 돈을 못 번다고 또 이 사람들이 또 어느 정도 고장이 나줘야 돼. 됐어 됐어. 훌륭해. 김치찌개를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이게 너무 아까우니까 먹다 남아가지고 버릴 순 없으니까. 어차피 김치찌개니까 이렇게 해서 물 좀 넣고 다 넣지 뭐 그냥. 아, 물이 좀 많은데. 오이씨. 아, 김치 냄새 씨. 근데 제가 듣기로는 김치찌개는 김치가 실수록 맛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 김치가 지금 엄청 쉬었어요. 제가 오래 놔둬가지고. 오, 지금 이제 냄새는 살짝 김치찌개 냄새 나고 비주얼도 나쁘지 않고. 솔직히 김치찌개는 뭐 김치찌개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걸 떠나서 김치 맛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성공하지 않나. 실패하기가 힘든 그런 느낌이라서. 오케이. 야, 재료 듬뿍 들어갔다. 아, 짜. 너무 신데? 아, 너무 시고 짠데? 아, 약간 조림 같은데 갑자기. 야, 이거는 더 손대면 안 되겠다. 딱 지금이 딱 좋다. 더 손대면 제가 더 잘할 자신이 없습니다, 이거는.
아니, 처음에는 너무 짰거든요. 그래서 약간 거의 못 먹을 맛이었는데 이때까지 제가 했던 요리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아우, 김치 잘 됐다 오늘. 고기도 맛있고 그 사장님 추천이 확실하네. 요리했을 때 한 이 정도의 맛이 나와줘야 요리를 다음번에 할 마음이 생기지. 아니면 이 맨날 요리할 때마다 요리가 맛이 없으면은 할 마음이 안 생기거든요. 근데 오늘은 잘 됐어 진짜. 아, 잘 먹었다. 네, 오늘 하루가 뭔가 일이 잘 풀리는 날인 것 같아요. 오토바이부터 시작해서 요리까지 완벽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네, 오늘 이렇게 모든 게 잘 풀리는 아주 즐거운 하루를 잘 보냈고요. 네, 오늘 영상은 기분 좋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